오늘 본문은 구약의 말씀, 특별히 시편의 말씀을 인용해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희생과 속죄에 대해서 본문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성탄절을 앞두고 왜 이 말씀을 나누는가? 십이월 성찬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아기 예수의 이 땅에 오심이 무엇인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는 수요 저녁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참 감사하기는요, 어, 식사하시고 오셨는지 못하시고 오셨는지 다 알 수 없으나, 그러나 이런저런 오는 길 속에서 추위도 있고 시험도 있고 또 집에 있을까 말까 하는 갈등도 있었을 텐데 다 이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달려온 그 귀한 발걸음, 저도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더불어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수요예배 말씀은 우리가 성경 공부하듯이 조금 어렵더라도 한 구절 한 구절 찾아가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에 의한 성탄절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는데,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요, 첫 번째로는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기들 보면요 얼마나 예쁜가요? 어, 저희 아이들은 벌써 <laughs> 초등학생이 돼서 많이 컸어요. 그래서 가끔 보면 좀 징그럽기도 하고 어, 귀엽기도 하고 한데요. 제가 성문교회에 오래 있으면서 가르쳤던 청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청년들이요 벌써 결혼을 하고 아기를 안고 유치부에 오기도 하고 교회에 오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조그마한 아기를 보면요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그래서 가끔 제가 후회해요. 이렇게 애기들이 예쁜데 뭐 좋다고 애기 낳았을 때는 새벽마다 축구하러 엉뚱한 데 갔었나, <laughs> 애기나 볼걸 하는 후회감도 조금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들 보면 그 빵긋빵긋 웃는 것만 봐도 절로 행복해지고요. 이렇게 손을 잡고 코에 이렇게 좀 냄새를 맡아보면 그 아기들 냄새 있죠. 아, 참 그 포근하고 <laughs> 따뜻하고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 아기들만 갖고 있는 그 독특한 냄새들. 뭐 손을 봐도 귀엽고요, 눈을 봐도 귀엽고요, 발가락을 봐도 귀엽고, 또 어딜 봐도 다 아이들 너무 귀엽죠.
그런데 이 땅에 오는 아기 예수를 생각해 보면 그 귀한 아기로 왔는데 그 올 때부터 이미 우리의 짐을 대신 지시고 대속자로 오셨다는 생각을 하니까 한편 그 은혜와 사랑이 참 감사하고 또 한편 그 아기 예수에겐 너무 큰 짐이 아니었나 하는 마음도 들고요. 우리 옛날 그 여러분 에밀레 종의 전설 다 아시지요? 뭐 실화이다 아니다 하는 이야기들이 분분합니다. 어, 신라 삼십오 대 경덕 왕이 이 봉은사의 큰 절을 큰 절을 짓고는 그 어, 종을 하나 달도록 만들라고 시켰어요. 근데 그 전설에 따르면 이렇게 만들어 보고 저렇게 만들어 봐도 막상 꽝 치면 소리가 아름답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고민하다 하다 하다 못해서 어떤 산신령의 이야기를 듣고는 아기를 아니 그 에밀레 종을 종을 만들 때 거기에다가 아기를 넣어서 그 에밀레 종을 만들었다는 전설이 나와요. 그래서 그 종을 칠 때마다 어, 에밀레 하는 소리가 들려서 전설 따라 삼천리에 의하면 에밀레 종이라고 불렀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요, 얼마나 가슴 아픈 이야기인가요? 아이가, 아기가 무슨 죄입니까? 전설이기를 바라고 실화라면 정말 그런 일이 있어나, 일어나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기 예수께서 이 땅에 그렇게 비유하자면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육신을 입어 이 땅에 아기 예수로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우리를 대속하시고자 하시는 그 무거운 어깨의 짐을 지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생각하면 이 성탄의 의미가 얼마나 값지고 귀한 것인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사랑이 이와 같이 깊고 이와 같이 큽니다. 오늘 하루 추위 속에서 어떻게 하루를 보내셨는지 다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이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도 나를 구속하시고 구원하심을 믿고 소망 가운데 힘내시는 이 저녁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구 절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 제가 먼저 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자, 여기 보면요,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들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하게 되었습니까? 거룩함을 얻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 거룩함이라는 것은요, 정결하게 되었다는 뜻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과 단번에 죽으심, 십자가의 사랑, 성찬의 귀한 뜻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함을 이 저녁 가운데 누릴 수 있는, 그 마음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인가? 로마서 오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면 같이 한번 이 말씀을 합독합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원수 사이가 되었어요. 원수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우리 죄인 된 우리가 되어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말씀해 보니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어떻게 되었어요? 화목해 되었어요. 원수된 것이 아들의 피값으로 말미암아 화목해 되었어요. 즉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자신의 목적을 완벽하게 예수님만이 성취할 수 있는 자이기 때문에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어, 러시아의 이야기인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해리 아이언사이드라는 어, 군인이 있었어요. 러시아 군인인데 아주 오래전에 그는 군인들의 월급을 지급하는 일을 맡아서 매달 이제 그가 장부에 이름을 쓰고 돈을 병사들에게 이제 나눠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우 중요한 역할이지요. 그런데 그 돈을 나누어 주다 보니 어느 날 욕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 돈을 개인적 유흥이나 개인적 일탈에 쓰고 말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 또 월급날이 다가오면 한 달 당겨 메꾸고 한 달 당겨 메꾸고 하다가 이제는 그것을 메꿀 수 없는 지경이 되었어요. 근데 황제가 순찰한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이 젊은 청년이 군인이 생각하는 거예요. 황제가 오면 반드시 이 일이 들통이 날 텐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뺏쓰던 돈이 이제 너무 많이 커져가지고 어디 빌릴 수도 없고 어디 할, 어찌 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고민 고민하다가 군인이다 보니까 어, 테이블에 총을 꺼내놓고는 어떻게 할까? 황제가 오기 전에 내 목숨을 끊을까? 아니면 황제에게 이실직고를 할까? 갈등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그래도 내가 죽기 전에 죽기 전에 어, 월급 못 받은 군인들 그걸 적어놓고 가야 되겠다 하는 마음에 어, 그동안 어, 나가지 못한 월급이라든지 아니면 잘못 쓴 돈에 대해서 쭉 쓰기 시작했어요. 다 쓰고 나서 늦은 한밤이 되어서 그 마지막에 뭐라고 썼냐면, 이 엄청난 빚을 누가 갚을 수 있을까 하고 이제 마침표를 찍고는 어, 죽기 직전에 그만 깜빡 졸고는 잠이 들고 말았어요. 어, 깊은 잠이 드는데 그 밤에 황제가 순찰을 왔어요. 그런데 순찰하다 보니까 어느 한 병영에 불이 켜 있는 거예요, 환하게. 그래서 황제가 그 방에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갔더니 이제 군인이 있는 거예요. 뭐 책상에 여러 가지 어, 노트들이 펼쳐, 펼쳐 있으니까 그게 뭔가 하고 봤겠죠. 그랬더니 거기에 군인들 월급 못 준 거, 군대 돈 어, 빼돌린 거, 뭐 이렇게 다 써 있는 거예요. 너무 괘씸해가지고 가만두지 않겠다 하는 마음으로 어, 맨 마지막 글을 보는데 맨 마지막 글에 뭐라고 써 있어요? 이 엄청난 빚을 누가 갚아줄 것인가 하고 써 있고 그 옆에 권총이 딱 놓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황제가 물끄러미 보다가 아, 참 어, 돈 얼마에 이 청년의 목숨이 사라지겠구나 하는 안타까움을 느끼고는 그 옆에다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어, 이 엄청난 빚을 누가 갚아줄까? 옆에다가 니콜라스 하고는 적고는 사라졌어요. 청년이 이제 새벽 미명이 돼서 어, 이제 얼른 깨가지고는 황제 오기 전에 그만 음, 생명을 끊어야겠다 하고는 이제 자신의 장부를 보는데 장부 맨 마지막에 누가 적혀 있어요? 니콜라스. 이게 누구냐면 러시아 황제 이름이에요.
그리고 나서는 날, 날이 밝았습니다. 날이 밝고는 얼마 뒤에 똑똑똑 누가 문을 두드려요. 봤더니 한 병사가 돈을 싸질머지고는 황제가 보냈다고 하고는 그 돈을 그 청년에게 주고는 떠나요. 이게 러시아 이제 진짜 실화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아무나 우리의 죄를 갚아줄 수 없습니다. 남편이, 아내가, 자식이 갚을 수 있는 그게 아니에요. 우리의 구원의 문제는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사랑해도요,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능력이 없으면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만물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면 오늘 죄인된 우리가 거룩해지고 성결해지고 오늘 할 수 없는 우리의 문제 속에 역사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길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기도하는 마음으로, 어제 하루 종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오늘 하루는 더 간절히 매달리고 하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왔습니다. 우리가 새벽에도 함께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 경민자매 이제 신장 이식 수술을 오후 돼서 마쳤다는 말씀을 듣고 회복실에 들어갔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안도의 한숨을 이제 쉬고는 그제서야 제가 수요 예배 설교 준비를 이제 그제서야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문제 속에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뜻하신 바대로 반드시 문제 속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사랑해도 뭐 그 무엇으로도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죠. 그러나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능히 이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우리 모두의 삶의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문제 속에 참 많은 걱정과 염려들이 있어요. 어떤 목사님이 저에게 그런 가끔 통화하면서 물어보시는데, 어, 김 목사님, 어, 교회 어떠신가요? 평안하신가요? 잘 계신가요? 목회 어려움은 없으신가요? 하고는요, 가끔 이제 물어보시는 여러 목사님들이 계세요. 그럼 제가 어, 교회 평안하고 하나님의 은혜 중에 성장도 하고 있고 뭐 이렇게 감사할 뿐입니다 하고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런데 어찌 보면 어, 잘 되는 것도 있지만 어려운 일도 많지요. 그런데 어려운 일들은요, 어찌 보면 이 빙산의 일각처럼 수면 위에 조금 드러나 있을 뿐입니다. 작은 성도들의 갈등들, 또 상처들, 아픔들 뭐 조금 드러나 있을 뿐이에요. 나머지는 수면에 더 큰 어려움들과 아픔들이 가정들 또 산업들마다 다 잠재되어져 있죠. 제가 누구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시간 이 말씀 나누는 이유는 뭐냐면요, 아무리 빙산의 일각이 물 위에 많이 잠겨 있어도요, 많이 잠겨 있어도 그 밑에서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이 받치고 있으면, 받치고 있으면 이 모든 것들이, 모든 것들이 은혜 안에서 열려지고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가능함을 믿고 오늘도 성탄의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삶의 문제를 내어놓고 기도하심을 통해서 열린 문으로 걸어나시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자, 세 번째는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성부 하나님의 뜻을 행하실 때 기쁨으로 이 일을 행하셨어요. 시편 사십 편 팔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아휴, 왜 이렇게 큰 짐을 나에게 주셨나, 뭐 그런 마음이 아니고요. 어, 시편 사십 편 팔 절에 보니까 어떤 마음이셨어요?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뭐합니까? 즐기오니. 여러분, 다윗도 마찬가지였고요, 시편의 저자도 마찬가지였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무거우신가요? 아무도 대답 안 하는 거 보니까 무거운 거 봐요. 무겁습니다. 목회하는 저에게 물어봐 주세요. 목회하기가 쉬운가 어려운가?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어, 어느 날 문득 지극히 사랑하고 존경하던 목사님을 보내놓고는 어, 그리고 성도들과 함께 울면서 목회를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어, 제가 어, 그렇게 목회를 시작할 때 막 그 주에 왔던 우리 새 가족이 지금 집사님이 돼서 지금 함께 예배 드리고 있죠. 매주 설교할 때마다 정말 제가 울면서 몇 달을 설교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상처된 성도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매주 설교하다 보면 한쪽에서 훌쩍거리고 우는 성도들 보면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속상하고 힘들어서 그저 일그러진 얼굴로 그냥 예배 안 올 수는 없고 억지로 와가지고 막 앉아있는 우리 성도들 보면 마음이 찢어지는 거예요. 어.
음, 그런 세월, 세월이 있었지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또 은혜 주셔서 또 하루 살고, 또 하루 기도하면 그 하루 주실 은혜 또 누리면서 살고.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지 않았습니까? 안식일 빼고는요, 대부분 하루 양식만 거뒀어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니까요, 목회하면서 새벽에 기도하면 하루 은혜만 주셨던 것 같아요. 그 은혜로 저녁까지 하루 버티고, 그 자고 일어나서 또 새벽 예배 인도하고 한두 시간 또 기도하면 또 은혜 주셔서 또 응답 주셔서 또 말씀하시고 찬양 기도 중에 감동 주시고 해서 또 하루를 버티고, 그래서 가다 가다 보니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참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돌이켜보니까 너무 즐겁고 감사한 것 뿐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이런 우리의 마음들이 다 있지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과는 비교할 수 없는 주님의 마음, 그 주님의 마음은요, 우리를 살아 생각하고 구원받는 백성을 생각하고 어, 완벽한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은 지옥이 아니라 천국에 갈 그 은혜를 생각하는 예수 그리스도, 그의 길은, 그분의 길은 괴로움이었을까요? 즐거움이었을까요? 아기 예수의 마음은 고통이었을까요? 아니면 소망이었을까요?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겨오니, 예수님의 마음은 즐거운 거예요. 아기 예수의 마음, 그 즐거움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일 절에는 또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아멘. 만족하고 의롭게 하고 감사하는 그 은혜. 더불어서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히브리서의 말씀에 보면 이러한 주님의 말씀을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육 절 칠 절의 말씀인데 히브리서 십 장 육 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성도님들은 칠 절 읽어주세요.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호세아에 보면요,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 잘못된 것, 때론 죄악을 행하다가 무늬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시대를 보면서 나는 더 이상 제사를 원치 않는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런 어두운 시대를 지나면서 주님께서는 제사 원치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백성이 소망이 없는데 칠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이 땅에 누가 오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오셨어요. 그런데 그 오심은요, 억지로 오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특권의 자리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지만, 종의 형체를 입고 빌립보서의 말씀처럼 오셨지만 억지로 온 건 아닙니다. 큰 기쁨과 즐거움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을 생각할 때 이 땅에 오셨어요. 오늘도 성찬의 의미가 더불어 이 성탄의 의미가 우리 안에 즐거움으로 찾아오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 즐거움에 다 참여하셔서 각자 지고 있는 십자가가 있다면 여러분, 오늘 예수님처럼 우리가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다 지고 승리하는 이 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히브리서 칠, 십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칠 절 하반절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이 말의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요, 이 현재 시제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왔는데 그냥 단번에 온 것으로 끝나는 거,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현재 시제라는 것은 뭐냐면 지금 말고 어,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쭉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성탄의 의미가 우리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어, 이와 같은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적혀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아기 예수의 이름을 뭐라고 한다고요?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뜻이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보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그 아기 예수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렇습니다. 구약의 이사야에서 예언했던 그 말씀이 신약의 마태복음에 보면 동일하게 예언되고 해석되고 있는데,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가 말씀했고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 오신 아기 예수를 향하여서 뭐라고 하냐면 그의 이름은 뭐라고요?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의 뜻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여러분 다 알지만요, 한 번만 따라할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한 번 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아멘. 복음성가 가사에 보면 어, 왜 슬퍼하느냐, 무얼 두려워하느냐, 이런 복음성가 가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무얼 두려워하십니까? 무엇을 걱정하십니까? 오늘도 왜 혼자 울고 계십니까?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 그분은 사랑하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사명 주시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약속 붙들고 혼자 오늘도 수고한 자리, 눈물 지은 자리가 있다면 다 털어내시고 임마누엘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 기도의 제목들 다 내려놓고 주시는 예배의 은혜와 평안을 누리는 이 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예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할 자로 이 땅에 오셨고 또한 그 능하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고백하는 모든 자가 구원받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삶의 모든 문제 또한 하나님 앞에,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다 내어놓습니다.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우리 안에 시온의 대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